네, 오늘은 벤츠 S클래스 요즘 나오는 차량들에 장착 가능한 피아노 trim 인테리어인데요. 피아노 trim 인테리어는 벤츠 차량을 조금 유심히 보신 분들은 잘 아시겠지만 등급이 높은 차량들의 인테리어 trim으로 적용되는 순정 디자인이다, 그렇게 보시면 되고요. 뭐 E클래스, 씨엘에스, S클래스 가릴 것 없이 상위 등급에만 들어가기 때문에 하위 trim 차량에서 이렇게 교체를 많이 하신다 보시면 되고요. S클래스 더블유 투투쓰리는 short body, long body 두 가지가 있잖아요. 이 제품은 지금 short body라서 뒤에 거가 살짝 짧게 되어 있는데 아무래도 long body는 차가 많아서 제품을 그만큼 많이 찍어내고 short body는 비교적 매물이 적기 때문에 오히려 짧은데도 long body보다 제품이 조금 더 비싼 그런 현상이 있기도 합니다. 요거 교체는 active ambient와 마찬가지로 영상 나가듯이 여러분들 순정 차량이 있거나 혹은 없어서 튜닝을 하는 경우 active ambient 들어가잖아요. 그거랑 마찬가지로 도어 네 짝 당연히 탈거 들어가고 센터 왼쪽 그리고 센터 오른쪽까지 탈거가 돼서 아예 일 대 일로 교체가 된다. 뒤에 보시면 마치 원래 있던 것처럼 깔끔하게 뭐 흔들리거나 그런 거 없이 그 자리에 딱 들어가서 고정이 되는 방식이다 보니까 만족도가 큰 제품이라 보시면 되고요. 만약에 active ambient가 없다, 그래서 active ambient도 함께 시공해야 된다, 그러면 어차피 도어 네 짝이나 센터를 다 뜯잖아요. 그럴 때 함께 하시면 공임이 크게 줄어들기 때문에 active ambient와 함께 권장드리는 작업 중 한 가지라 보시면 되고요. 워낙 더블유 투투쓰리가 옵션이 많다 보니까 뭐 핸들도 기본으로 이쁘지, 기타 뭐 내비게이션 튜닝할 것도 없지, 전 후면 body kit 또는 이렇게 인테리어 trim을 교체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만약에 active ambient가 순정으로 있는 차량이라면 피아노 trim만 하시면 실내에선 거의 다 끝난다 보시면 되고요. 그리고 최근에 마찬가지로 사진 나가듯이 하얀색 버전도 나왔습니다. 하얀색에다가 뭐 금색깔 띠 이렇게 들어가는 방식인데 아무래도 인테리어가 화이트야 베이지야 이런 경우에는 블랙만큼 잘 어울리는 white and gold가 될 수 있을 것이라 생각이 들고, 이 피아노 trim 작업 시간은 대략 두 시간에서 세 시간 정도 사이로 보시면 되고, active ambient와 함께 작업하신다면 뭐 추가적으로 한 시간 그 정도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요거 재고는 대개 보유하고 있으나 저희가 작업이 몰리는 경우 새롭게 주문이 필요할 수도 있습니다. 언제나 여기 나가는 번호로 차종 연식과 처음에 설명드렸다시피 S클래스 더블유 투투쓰리 short body냐 long body냐 그거 유무가 제일 중요하니까 잘 모르시겠다면 차량 옆에서 사진을 찍어서 보내주시면 되고요. 만약에 이외에 이 차량에서 원하시는 작업이 있다면 마찬가지로 사진 첨부해 주시면 되고, 대개는 black wood로 들어가 있잖아요, 내장재가. black wood와 요거 차이점은 그냥 차주님의 취향에 맞춰 선택하시면 됩니다. 요게 뭐 별거 아닌 것 같아도 저희가 예전에 작업했던 영상 마지막에다가 첨부해 드릴 테니까 그것도 한번 확인해 보시고, 오늘은 제품 실물 하나하나가 요렇게 생겼구나, 안과 밖이 요렇게 생겼구나, 그 정도만 우선적으로 체크하시면 될 것 같고요.
뭐 애프터마켓 제품이라 해서 옛날처럼 퀄리티가 구리거나 그렇지 않습니다. 얘네도 팔아먹어야 되기 때문에 에이에스 안 나는 게 우선이잖아요. 그래서 요즘에는 진짜 원래 것과 애프터마켓 제품 두 개 갖다 놓으면 구분이 어려울 정도로 좋은 퀄리티를 보여주니까 내 차량의 분위기를 한번 바꿔보고 싶어 하시는 분들은 요거 시공을 액티브 앰비언트와 첫 번째로 권장드리는 부분이 있습니다. 여기는 김포 양촌읍이고 저희는 월요일부터 토요일까지 열 시부터 저녁 여덟 시까지 영업하고 있으니까 작업 시간 맞춰서 미리 연락 주시면 시간 비워두고 이 제품이 가진 한계 내에선 최대한 깔끔하게 작업해 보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시공할 때마다 느끼는 거지만 뭐 이렇게 안 맞거나 들뜨거나 흔들리거나 이런 거 없이 그냥 착 들어갑니다. 착 들어가서 단단히 고정되기 때문에 뭐 소리가 나지 않을까 이런 부분은 살짝 걱정을 덜으셔도 좋을 것 같고요. 반대로 뭐 S클래스 요거보다 구형 차량 있죠? 더블유 투투투 차량도 요런 피아노 trim이나 real carbon trim이나 더블유 투투투의 뭐 핸들 교체도 많이 하시고 카플레이나 안드로이드나 ambient 송풍구 그런 것들도 많이 하시니까 저희 유튜브 내 다른 영상들이나 네이버 카페 팀메인 오시면 수입 차종별로 작업기 다 모아놨으니까 한번 참고해 보시고 마찬가지로 여기 나가는 번호로 첨부해 주시면 옵션에 맞는 견적 드리도록 하겠습니다.